<laughs> 가만있어.
괜히 힘 빼지 마. 널 죽일 거였으면 이미 한참 전에 죽였어.
어, 원하는 게 뭐야? 왜 날 괴롭혀? 내가 고통받길 바라는 거야?
씨발 괴롭힌 적이 없어.
네 도움이 필요해.
이 진정성 있는 손이 느껴지지 않아?
날 배신하면 널 절대.
배신할 생각 없어. 진정해. 트리스가 밖에 있어. 다 설명해 줄 거야.
왜 눈을 가리고 있는 거야, 근데?
정말 미안하지만 필리파는 내가 데려가겠어.
덱스트라, 이럴 시간 없어. 내 앞에서 비켜.
너한텐 용건 없어. 근데 필이랑은 내가 할 얘기가 좀 많거든. 사랑스러운 필, 네가 나에게 보냈던 암살자들 기억하나? 그러게 왜 그랬어? 그런 일은 개인적으로 해결했어야지. 내가 이제 보여줄 것처럼.
난 필리파가 필요해.
그렇게는 안 되지. 난 필리파가 필요하거든.
시발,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고? 넌 내가 이 순간을 얼마나 고대했는지 모를 거야.
<laughs> 존나 웃기네, 발음.
그러니까 미안한데 난 네 계획이든 뭐든 좆도 신경 안 쓰거든? 필리파는 내가 데려가겠어. 그동안 나에게 보여준 예의에 보답해드려야지.
우릴 보내줘. 그럼 닐프가드의 황제의 계획을 말해주지.
덱스트라, 넌 정보의 가치를 잘 아는 사람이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걸 네가 알 것 같지는 않은데.
닐프가드 황제는 무역회사를 장악할 수 없었어.
반대에 부딪히셨나 보군. 음, 하얀 불꽃이 적들의 무덤에서 춤추는 것도 얼마 못 가겠어.
그의 딸이 돌아왔어. 황제는 딸에게 왕좌를 물려주려고 해.
시릴라? 말도 안 돼. 이건, 이건 전쟁의 국면을 뒤흔들 수도 있어. 물론 네 정보가 틀리지 않았다면
너, 너무하네. 사람 얼굴이 계란처럼 생겼어도 굴려보고 싶다니. 에미르가 직접 말했다.
황제에게 직접 들은 정보가 잘못됐을 리 없지.
에미르가 거짓말한 거겠지.
자기 딸의 미래가 달렸는데?
에,
설마...
닮진 않긴 했어. 얼굴이 근데 이미 삭혔는데 이거 삶, 삶은 게 아니라.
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정보인지 전혀 모르는군. 제국 왕좌의 주인이 바뀐다는 건 전쟁의 종식을 의미해.
털이 너무 많이 난 거 아니야?
라도비드는 굉장히 기뻐하겠군.
계란이라기엔.
에미르의 군대가 퇴각하면 더 이상 그 미친놈을 막을 세력이 없거든. 특히 우리 계획이 물거품이 된 걸 생각하면.
설마 네가 정말 라도비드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했나? 라도비드가 미치긴 했어도 바보는 아니야. 자기를 암살하려는 사람이.
닥쳐.
내가 제대로 들은 거야? 라도비드를 죽이려고 했어? 세상에 시계 정말 감동인데? 너한테 아직 그런 배짱이 남아있을 줄은 몰랐네. 근데 너도 알다시피 라도비드는 지금 배에 숨어있어. 경비가 아주 삼엄하지. 심지어 잘 때도 경비 두 명을 자기 침실까지 들일 정도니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군, 필. 죽을 이유가 하나 더 늘었어.
얘기를 들어봐.
얘기를 한번 들어보지 그래. 필리파도 너만큼 라도비드를 경멸하는 것 같은데.
난 저 더러운 놈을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이 나 말고 또 있다는 사실이 만족스러운데?
개소리 집어치워. 좆도 관심 없으니까.
지금 라도비드를 배에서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은 둘뿐이야. 에미르랑 나.
미끼가 되겠다는 건가?
그럼 에미르한테 가서 엉덩이 좀 흔들어 달라고 부탁이라도 할까?
아니 씨발 저 개소리를 왜 듣고 있는 거야? 콩으로 메주를 쓴데도 난 못 믿어.
믿으면 안 되지. 난 요리를 못하거든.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 네가 날 잡았다는 얘기가 라도비드 귀에 들어가면 방심하고 달려오지 않겠어?
에, twerking 하면 얼지도 모르잖아.
자기 손으로 직접 날 죽일 수 있다면 그걸 차버릴까?
말도 안 되는 소리. 게롤트, 나 미치는 꼴 보기 전에 저년 데리고 여기서 나가. 아, 나중에 나중에 다시 만나자고. 친구들과 함께. 항구에 있는 창고를 빌렸으니까 꼭 와라.
그래.
오래 걸려서 미안해. 경비들을 상대하느라고.
안녕, 트레스.
필리파, 너 괜찮아?
괜찮지는 않아.
어,
여기서 나가자.
괜찮겠어?
엉덩이 튀어나오겠어, 그거.
어, 도와줘서 고마워.
야, 씨발. 이거 웃긴 새끼들이네. 아니, 왜 자꾸 나만 빼고 가는 거야? 국가적 이유는 또 뭐야? 딕스트라 로치 탈러랑 만나자? 아, 이거 부가 퀘스트야? 이거, 이거 할까? 이거 뭐, 여기 어디야? 섬유질이 있어? 여기 있는 거 내가 웬만하면 다 훔쳐갔는데. 아, 그렇네.
화분이 섬유질이었어. 가자.
좀 수상해 보이는데 떠돌이.
더러운 매춘부가 남편을 꼬시려고 했어.
어, 지나갑니다. 어, 지나갈게요.
마지막으로 이런 불경스러운 짓을 받겠다.
놈들께서 제대로 조져놓으셨더니
어이구.
성스러운 불꽃을 모두 가는 신고하라.
조심해!
싫은데? 어허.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이것도 했어? 스포 멈춰! 아! 못 깨, 못 깨면 봤지.
말하자면 오늘 널 엿먹이는 새끼가
못 깨면 다 봤지.
어.
어. 와, 스포, 스포꾼 뭐야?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어른.
흑돼지 우유 때문에 냄새가 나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넌 그냥 좀 꺼져라.
어, 그런 거지? 스포일 되긴 해. 이미 다 알아가지고. 와, 아닙니다. 그런 사이코패스는 아니에요.
신동이 어쩌다 머리가 새버렸냐?
대체 뭘 고민하는 거야? 이 새끼를 체포하라고! 날 죽이려 했다니까!
열어, 이 새끼야.
누구야?
위쳐 게롤트.
들어와. 보스가 기다리신다.
뭔지 좀 자세히 말해주지 않겠나?
그래?
게롤트가 오면 말해주지. 위쳐, 마침내 다들 일어나.
아닙니다.
그래, 그리고 곤경에 처했지. 왜 우릴 부른 거지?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도비드는 배에 타고 있어. 우리도 어쩔 수 없어.
그만! 나한테 놈을 땅으로 끌어내릴 방법이 있어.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야. 우리 죄를 고백해볼까? 난 필리파 에일하트를 끌어들였어. 내 탓이야.
브라보, 졸라 브라보.
그래도 망한 건 아니야.
내가?
필리파가 라도비드에게 경고할 것 같진 않으니까.
아닌데.
게다가 놈을 죽이는 일에도 기꺼이 동참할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하지만 필리파는 내게 깨달음을 주었어. 내 뮤즈라고 불러도 돼.
무슨 깨달음?
인내심. 우린 아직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지 못했거든. 게롤트, 라도비드가 필리파를 찾으라고 널 고용했었지.
어허.
맞나?
맞아. 근데 요점이 뭐지?
그래, 하지만 안 끌리더군. 요점이 뭐지?
네가 좀 도와주면 필리파를 끌어들이지 않고도 이용할 수 있어. 라도비드는 네가 필리파에 관한 정보를 가져다 줄 거라 믿고 있어. 넌 그냥 필리파 얘기를 하면서 단서를 찾았고 추적 중이라고만 하면 돼.
아하, 그럼 덥석 물겠네. 낚싯바늘, 낚싯줄, 낚싯대까지 통째로.
입 찢어지겠다. 그럼 그 다음에는?
좀 미심쩍지만 라도비드가 미끼를 물고 날 믿는다고 치자. 그럼 그 다음엔?
필리파의 은신처를 찾았다고 말해. 그럼 우린 편하게 함정을 설치해둔 뒤에 기습하는 거지. 뭐 다른 의견 있나?
사원섬으로 가는 다리 양쪽에 건물이 가득하고 숨을 곳과 문도 많아. 도시로 가는 길을 막기도 쉽지.
좋은 생각이야. 부하를 나누면 돼. 절반은 끝쪽에, 절반은 문 쪽에 배치하지. 그리고 중간에는 베스가 기름칠한 석궁을 들고 있을 거야.
알겠나, 게롤트? 넌 그냥 라도비드를 유인해서 우리가 있는 다리까지 끌고 오기만 하면 돼. 나머진 우리가 처리하지. 그럼 어쩔 텐가?
그래? 해?
그렇게 하지. 근데 다 끝난 다음엔 도시는 난리가 날 거야. 혼돈의 도가니겠지. 그게 잦아들 때까지 숨어 있을 곳은.
물론 생각해뒀지. 마담 이리나의 극장 기억나? 지금은 버려졌고 아무도 찾지 않아. 탈러와 내가 거기서 널 기다리지.
기다리겠다. 네 목숨을 걸긴 싫은가 보군.
큰 그림을 봐야지. 딕스트라와 난 잡다한 재주가 많지만 전투엔 꽝이야. 그러니 우리는 무대를 준비할 거야. 무대 위에는 잘 싸우는 사람들이 올라가야지.
걱정 마, 게롤트. 전장에서 단련된 내 부하들이 있으니까. 넌 라도비드만 데려오면 돼.
그렇군. 요즘 라도비드의 배는 어디 있지?
노비그라드 항구의 골목을 돌면 바로 보여. 혹시 모르니 놈이 기분 좋을 때 찾아가는 게 좋을 거야.
다리를 청소해야 돼.
그건 우리 애들이 할 거야.
그럼 사원 주변의 경비병은 어쩔 거지? 싸움이 벌어지면 늑대처럼 모여들.
으흐, 이거 씨. 일이 아주 좆됐네.
필리파, 대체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게롤트, 이미 다 알고 있으면서 물어보지 마. 멍청해 보이니까.
다 들었구나.
물론 너희 대화를 엿듣고 있었어. 꽤 흥미롭긴 한데 궁금한 점도 있어서 말이야.
그래서 그 궁금한 점이란 게 뭐지?
너무 단순하잖아. 라도비드가 그런 엉성한 속임수에 속아 넘어갈 것 같아?
음, 라도비는 제정신이 아니야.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할걸.
라도비드는 제정신이 아니야. 이성적으로 생각을 못하지. 그러니
그러다 네가 날 쇠사슬로 묶어서 자기 앞에 데려오면 널 고문할 수도 있어.
어허. 아니 뭐 다 비슷한데 여기 크기가.
잘 생각해.
펠리파, 이 얘긴 대체 왜 하는 거지? 내가 그렇게 걱정되나?
그럴 리가. 나도 라도비드가 죽길 바라기 때문이야. 내 도움이나 동정 따윈 필요 없겠지?
와우.
그래도 일을 망치지 않게 내가 조금 도와주지.
눈이 없나?
자, 이걸 받아.
왜 가린 거야?
반지, 루비 속의 레다니아 독수리라.
라도비드의 아버지 비지미르의 반지야. 이걸 라도비드에게 보여주면 아마 날 붙잡았다는 게 진짜라고 믿게 될 거야.
아, 아직까진 벗지 않았잖아. 원하는 게 뭐야 근데?
원하는 게 뭐지?
그런 건 없어.
펠리파, 난 널 잘 알아. 이미 뭔가 계획해뒀겠지. 그것도 예비용 계획까지 말이야.
이번엔 딱 하나면 돼. 모든 게 끝나고 땅에 떨어질 라도비드의 머리. 잘해봐. 쉽진 않을 거야.
제발 나보고 그걸 가져다 달라고? 이 올빼미로 변하는 게 아주 특기요.
사람 내장 꺼내는 방법 알아?
내 새끼가 그걸 왜 물어봐?
에이, 탱탱한 바지 형씨. 요한, 낯짝이 미친데?
넌 훌륭한 선원이 될 거야.
어제보다
토하기 전까지.
늑대 아저씨, 한번 물어볼래요?
우와, 봐봐. 진짜 엘프들은 도끼로 스프를 만들어요?
나와, 나와. 이 새끼가 가오는 왜 이빠이 잡으면서 걸어다녀?
그 자식 쥐새끼야. 확실해.
가자! 괴물 잡아 죽이러!
어? 실례.
저기 있는 거야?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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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 이 새끼가 말에 무장폭력배라니 놀랬잖소. 야, 흰둥이 어쩌다 머리가 새버렸어.
나답게 이리 와봐. 뭐 필요해?
여기 새끼는 나한테 관심이 왜 이렇게 많아?
어서 많이 봤는데 너 나한테 맞을
저기냐?
명예와 위쳐 게롤트, 무슨 일로 왔지?
아련하러 왔다.
아련하려고 필리파 에일하트에 관한 정보를 찾았다.
무기를 이리 줘. 그럼 따라와.
그 무기 비싼 거야.
폐하, 위쳐가 왔습니다. 필리파 에이라트의 정보랍니다.
음, 꽤 느긋하군. 무슨 일이지?
필리파를 찾았습니다.
그래. 아니면 날 속이려 드는 건가? 다른 놈들처럼?
전 전문가입니다. 믿을 수 있죠.
저는 명성이 자자한 전문가입니다. 저를 멍청이 취급하셔도 좋을 게 없단 얘기지요.
아버지의 반지. 필리파가 자신의 판결에 찍는 도장으로 썼고 판결은 곧 국왕의 명이 되었지. 필리파는 어디 있나?
폐하의 등잔 밑 노비그라드에 있습니다. 사원섬으로 가는 다리에 있는 집입니다.
왜 잡아오지 않은 거지?
잡는 건 누구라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 일은 필리파를 찾고 증거로 반지를 훔쳐오는 것까지였으니까요.
필리파가 두렵나?
아니요. 폐하의 두 손으로 필리파를 직접 죽이고 싶어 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나와 함께 가지. 휴브레우트, 병력을 소집하라.
얼마나 모을까요?
아!
전부 다.
씨발. 얼마나 많은 거야, 전부 다 하면.
그럼 말해봐. 필리파는 어디에 있지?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다리 끝쪽에 집에 있습니다.
그럼 거의 다 끝났으니 손님도 구경꾼도 필요 없겠군. 목격자도 그렇고.
예?
다미안, 주크, 에크베르트, 프리크, 카스파. 너희는 여기서 후방을 지키고 위쳐를 죽여라.
예? 이게 당신을 섬긴 자에게 하는 보답입니까?
이게 당신이 말하는 보답입니까?
야, 씨발, 붙지마. 키스까지 하겠다.
그보단 날 거슬리게 해서 받는 대가지. 넌 너무 많이 알아. 잔꾀를 부리며 날 방해했지. 네 오만함도 내 심기를 거스르더군.
음.
죽일 이유야 차고 넘치지. 따라오도록.
야, 야, 붙지마.
혹시 남길 말 있나?
위쳐를 풀어주고 라도비드를 쫓아!
내 칼.
패배주의나 탈영 같은 역병을 퍼뜨리는 거야.
어, 어.
지금이다. 쳐라!
어, 치지 마세요.
마법이다!
새끼들이, 씨.
괜찮나?
아니.
그래, 도와줘서 고맙군.
작전은 망했고 그럼 임기응변으로 해야 돼. 따라와 게롤트. 증원군이 도착하기 전에 라도비드를 처리해야 돼.
뭐야, 이 버러지는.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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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뻔하잖아.
어, 뒤에 있는 게 우리 병사가 아니었구나. 뭐야, 이 마녀 사냥꾼. 오, 삼십삼 렙이야, 얘는? 쉑.
저놈을 포위해라!
또 활 쏘지, 활 쏘지, 활 쏘지.
십새끼 너무 빨라! 생머리 새끼!
어이구. 오지 마세요.
적이 너무 많습니다. 숨으셔야 합니다. 이쪽으로! 살짝 들킨 것뿐이야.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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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거 다 막아, 다 막아.
먼저 위치를 죽여!
잠깐만. 이것도 막아봐, 이것도 막아봐, 이것도 막아봐, 이것도 막아봐. 잘 막네.
생머리 새끼!
어, 뭐야.
열어! 문을 열어라 명령이다!
어허.
정중하게 요청하셔야죠.
My eyes! My eyes!
이제 빚은 갚았네요. 그리고 이건 제 진심이에요.
아이고, 아니, 피가 없어. 깔끔하게 죽였어.
미안하군요. 이런 영광을 놓칠 순 없어서요.
필리파가 어떻게? 대체 어디서 온 거지? 이런 개 같은...
우리 얘기를 엿들었어. 창고에서 얘기할 때.
뭐? 그랬으면 우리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아, 다들 그 얘긴 나중에 하도록 해요. 라도비드가 죽었어요. 누가 죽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래, 우리 손 안 더럽혔잖아.
임무를 완수했으니 얼른 자리를 옮기죠. 레다니아 놈들이 들이닥칠 거예요.
움직이지.
이 새끼는 옷 좀 염해라. 아니, 최전방에서 싸우는 새끼가 무슨 옷을 저렇게 까고 다녀. 아, 좋은 거였어?
응? 뭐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거?
끝난 거야?
끝났어. 모든 게 계획대로 흘러가지는 않았지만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건배나 하자고.
히단이야? 히잡이라고, 히잡인가?
북부와 테메리아를 위해.
테메리아.
망할 테메리아.
어, 그래. 근데 축하하기엔 너무 이르지 않아?
너무 이른 거 아닌가? 라도비드는 죽었지만 테메리아가 갈 길은 멀어. 전쟁은 아직 끝날 기미도 안 보인다고.
바로 수쳐버리기.
그건 네 생각이고. 내일 정오에 중앙군 사령관이 에미리의 명으로 휴전협정에 서명하러 올 거야. 우린 딕스트라의 이름으로 협정에 동의할 거고.
그럼 네가 벨렌에서 트롤한테 잡혀있던 게.
그래, 얘기를 마무리 지으러 가야지. 에미르는 에이단과 리리아를 손에 넣겠지만 라도비드의 머리를 넘기고 게릴라 활동을 멈추면 에미르도 테메리아에서 철수할 거야.
그래, 그렇게 황제의 속국이 되는 거지.
하지만 직접 통치하는 거야. 법원도 행정부서도 군대도 다 우리 거라고. 위대한 태양 아래 은빛 백합이 꽃을 피울 거야. 아, 이거야 원 시인이 따로 없구만. 근데 난 시인이 아니니까 그냥 다른 방법이 없었다고 해두지.
음, 로치는 어때? 닐프가드와 연합할 생각이야?
로치, 넌 닐프가드와 연합할 건가?
테메리아를 위해서라면 그보다 더한 수모도 참을 수 있어.
이로써 모든 일을 매듭지을 수 있다면 빨리 해치워 버리는 것이 좋으리라. 지금 이 한 번의 일격으로 모든 것을 끝맺을 수 있다면.
무슨 말이죠?
바크메스 제일 막 칠 장. 한 번쯤 연기해보고 싶었는데 맨날 창든 병사역만 맡기더라고.
네 얼굴로 어떻게 주인공을 해?
게럴트, 탈러가 말한 건 잊어버려. 닐프가드와의 휴전은 없어. 내가 르다니아를 통치할 거고 르다니아는 승리할 때까지 싸울 거야. 우리가 승리하면 북부는 통일되겠지. 테메리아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라고? 아니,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맞아.
알차겠지.
그동안 우리는 독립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걸 노리고 있었고, 그걸 위해선 사실상 북부의 모든 통치권을 에미르에게 넘겨야 돼. 멍청한 짓이지. 그러니 협상 결렬이야.
이 뻔뻔한 새끼. 내가 그냥 넘어갈 것 같아?
로치, 솔직히 너라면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걸 이해할 줄 알았는데.
그딴 개 같은 걸 이해한다고?
왜냐하면 너도 애국자니까. 게럴트, 너랑은 상관없으니 넌 가도 돼. 무슨 일을 하든 행운이 함께하길 빌지.
이들을 죽이게 놔둘 수 없어.
이들을 죽이게 놔둘 순 없어.
아, 안타깝군. 그럼 같이 죽는 수밖에. 전부 죽이야.
아니, 씨발. 이 삶, 삶은 계란 같은 새끼가.
아무데나 뛰어들지 마! 알 있잖아! 지원이 필요해! 가서 병력을 불러와! 내가 나서게 하는군!
나서신다며요? 어, 나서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어, 어디다 쏘는 거야?
쓰레기 자식아, 이제 어쩔래?
위쳐를 죽여야!
야, 이 새끼야. 누가, 누가, 누가 활 쏘래? 어,
죽어 띨빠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망, 이렇게 뒤통수를 치다니.
이번에는 진짜 위험했어.
아직 끝이 아니야. 내일 닐프가드 놈들과 만난다는 특사. 딕스트라가 그 특사를 죽이라고 했을 거야.
어?
지켜야 돼.
왜?
미안한데 난 여기까지야. 그...
그래, 네 할 일은 다 했지. 이해해.
예쁜 사람 더 많은데.
일이 다 끝나면 비지마로 와. 성대하게 환영해주지. 그럼 잘 가게.
어이구, 결국 죽였네, 딕스트라.
아이, 병은 가져가지 말걸. 아니, 빅스트라, 야, 저 빅스트라 시체 좀, 시체 좀 털자. 어? 얼마나 맛있는 걸 가지고 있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디서 죽었냐? 얘인가? 뭐, 씨발, 뭐. 아니, 뭐야? 다들 그래도 두둑하게 먹을 건 챙겨왔네? 이거 내 시체가 없잖아. 누가 이 새끼 시체 들고 튀었나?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뭐야, 이거 못 나가네? 와, 그런 거야?
여기서 어슬렁대지 마라. 금지다.
싫은데, 이 새끼야? 얘구나.
당신 존나 환상적일 거야.
아, 아발라크한테 말 걸어갑시다. 어, 여기, 여기 위구나. 한 층 더 위로. 야.